오늘 하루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뉴스브리핑 손보련입니다. 통계청이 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제주를 비롯한 전국에서 이천십구 가구주택 기초조사에 들어가는데요. 오늘 시사용어 사전에서는 가구주택 기초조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구주택 기초조사는 모든 가구와 주택의 기초 정보를 파악한 뒤 인구주택 총조사와 농림어업 총조사의 조사구 설정을 비롯해 주거 환경 개선 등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사용되는데요. 이천십사 년 처음 도입됐고 오 년마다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구주택 총조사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과 주택의 규모, 특징까지 파악하는 데 그 목적이 있는데요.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오 년 시작해서 천구백사십사 년과 천구백오십오 년, 천구백육십육 년을 제외하고 오 년 주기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 두 조사는 평가 항목과 조사 방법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가구주택 총조사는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만나지 않고 진행하는 비대면으로 조사가 주로 이루어지지만 전자조사, 전화조사도 병행합니다. 조사 항목은 열두 개고요. 인구주택 총조사는 인터넷과 전화, 방문 면접을 통해 이루어지고 평가 항목이 오십 개에 달합니다.